오늘도 안녕하세요. 이재명 대통령 일부 지지자들이 문재인 탈당을 촉구하는 집회를 양산 평산마을에서 오는 이십 일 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현재 구독자 약 이십만을 보유 중인 유튜버 제이컴퍼니가 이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해당 유튜버는 주정뱅이 정권이던 지난해 이맘때쯤에도 이를 계획했다가 무산된 바 있습니다. 해당 유튜버는 최근 평산마을 집회를 양산경찰서에 신고했으며 신고한 집회 참여자는 삼천 명이라 합니다. 현재까지 백여 명이 집회 참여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집회 전날에는 사저 인근에서 세월호 사건 침몰 원인을 둘러싼 여러 의문을 재조명한 다큐멘터리 침몰 십 년 제로섬을 관람할 계획이라 합니다. 문재인이 대통령 자리에 앉기 전 삼 년 이상 그렇게 세월호 팔이 해놓고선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에 어떠한 의지조차 보여주지 않았다는 점에서, 또 세월호 유가족을 두 번 세 번 죽여가면서까지 박근혜를 제멋대로 풀어줬다는 점에선 세월호 다큐 상영은 아주 적절해 보입니다. 이를 두고 문재인 청와대에서 균형인사비서관을 지냈던 권향엽 민주당 대변인은 시사저널의 당원들이 다양한 의견을 가질 수는 있지만 지금 이 시점에 문재인 전 대통령의 탈당을 요구해야 할 실질적 이유나 명분이 과연 있는지 의문이라며 내부에서 불필요한 논란을 만들고 전직 대통령에게 탈당을 요구하는 것이 과연 도움이 되는 일인지 납득하기 어렵다 고 부정적 얘기를 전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론 해당 집회 방식에 있어 그렇게 찬성하는 입장은 아니지만 문재인 탈당 요구에 있어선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수밖에 없다고 확신하는 바입니다. 특히 문재인의 대통령 임기 이후 행보에 대해 각종 구설수가 끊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인 말로는 잊혀지고 싶다고 해놓고선 아직도 친문 정치인들을 다리 삼아 정치에 개입하고 싶은 그런 모습이 너무나 확연히 보여서가 아니겠어요. 문재인은 퇴임 직후부터 트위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재명 비방 트윗에 마음에 들어요를 수시로 눌렀다는 그런 논란이었는데요. 문재인의 공식 트위터 계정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가 있던 그해 유월 일일 이재명을 쓰레기라고 표현한 비방글에 마음에 들어요를 눌렀다가 논란이 됐습니다. 또 그해 시월 김혜겸 당시 민주당 의원이 당시 법무부 장관이던 한동훈의 미국 출장을 문제 삼는 과정에서 언급한 발언을 두고 이재명 대북코인 연루 의혹 수사 분위기로 확산된다고 희망사항을 적은 글에 역시 마음에 들어요를 누른 적이 있습니다. 또 그해 십일월엔 이재명 당시 대표를 사이코패스라고 비방한 게시물에도 마음에 들어요를 눌러서 이를 캡처한 사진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 퍼진 바 있습니다. 해당 글 작성자는 이재명 쟤는 사이코패스 중에 정남규 스타일에 가깝다. 사회성 결여, 공격적, 평범한 소통이 안 된다. 깐족깐족, 막말은 잘하는데 일반적인 소통이 안 되는 스타일, 안녕하세요. 많이 파세요 같은 일상 언어도 제대로 구사 못한다 등의 원색적 비방글을 쏟아냈는데요. 알려졌다시피 정남규는 과거 열세 명을 살해하고 스무 명에게 중상을 입힌 연쇄살인범인데 그런 흉악범에까지 비유한 똥파리의 글이었습니다. 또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재명 당시 대표가 체포동의안을 앞두고 극한 단식을 하던 시기에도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재명 단식 돌입 기사와 함께 이 엑스엑스들이 단식 안 말리고 우이씨 마음의 소리라고 쓴 트윗에 마음에 들어요를 누른 것인데요. 해당 글은 이재명의 속마음이 그렇다는 취지로 조롱한 거 아니었습니까? 또 지난해 이월 당시 엄중희와 이준석이 제삼지대 빅텐트 타령을 하다가 갈라졌을 무렵 이준석 사당화, 이재명 사당화 해시태그를 남긴 엄중이 지지자의 트윗에 마음에 들어요를 남긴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문재인은 수도 없이 트위터로 구설수를 낳았습니다. 문재인은 이에 대한 비판 그리고 해명 여론이 속출하자 인스타그램에 트위터에 좋아요 누르는 범인 드디어 색출이라며 마치 고양이 찡찡이가 누른 것처럼 넘겼는데요. 그 찡찡이가 그렇게 이재명 욕하는 글만 쏙쏙 골라서 좋아요를 누를 정도면 키보드로 원고도 아주 잘 작성하지 않겠어요. 그런 트위터 논란도 있었지만 주정뱅이 정권이 불리할 때마다 등장해 물타기성 이슈를 던져줬다는 점도 문제가 됐습니다. 특히 서울 한복판에서 백오십구 명이 세상을 떠난 이태원 참사 직후 돌연 북한으로부터 받은 풍산개에 대한 문제로 화제를 바꾸게 했다는 점에서입니다. 해당 문제는 조선일보가 건드리긴 했는데 문재인이 이런 입장 한마디만 밝히면 그냥 끝날 일이었습니다. 대통령 기록물이니 법적 절차니 양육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이런 거 다 제쳐두고 내가 이제껏 얘들을 키워왔는데 내 자녀나 다름없는 얘들을 갑자기 다른 데로 보낼 수가 있겠느냐라고 한마디만 했으면 바로 끝날 문제 아니었겠어요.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 말부터 나올 것이며 당연히 누구나 공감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그런데 문재인은 풍산개들을 양산으로 데려오는 비용과 대통령 기록관이 지정한 장소까지 데려다주는 비용까지 모두 부담했다느니 지난 육 개월간 대통령 기록물인 반려동물들을 무상으로 양육하고 사랑을 쏟아준 것에 오히려 고마워해야 할 것이라고 하는 등 풍산개들에 대한 애정조차 없음을 드러내며 불필요한 논란만 키우지 않았던가요? 한동안 풍산개 얘기로 도배되면서 그 비극적인 이태원 참사가 이슈에서 멀어지지 않았습니까? 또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해양에 방류하기로 한 이천이십삼 년 팔월엔 뜬금없이 에스엔에스에 바둑 얘기를 올렸습니다. 세계 바둑 일 인자로 불리는 신진서가 국제기전인 응시배에서 우승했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얘기를 하다가 지지자들로부터도 참 한가하다라는 비판을 자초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주정뱅이 패거리들의 만행으로 송두리째 무너지는 와중에는 늘 침묵으로 일관하지 않았습니까? 책 읽을 여유도 없는데 책 소개나 하면서 말입니다. 또 중요한 사안, 문재인의 탈당 관련 문제입니다. 노태우 이후 전직 대통령들이 모두 임기를 마치면 혹은 임기 말쯤에 소속 정당을 탈당하는 건 국룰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습니다. 이명박이의 경우엔 박근혜 국정농단이 터지고 나서 탈당했기에 몇 년 뒤이고 박근혜의 경우엔 자진 탈당이 아닌 홍준표로 인해 제명당한 사례이긴 하지만요. 문재인은 과거 박근혜에게 탈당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는 민주당 대표 시절인 지난 이천십오 년 시월 박근혜에게 당적을 정리하고 공천과 선거제도 논의에서 손떼길 바란다라며 새누리당 탈당을 공개적으로 요구한 바 있었는데요. 이런 말은 이후 사실로 드러난 박근혜 청와대의 공천 개입 파동 때문이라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임기 중 탈당을 요청했던 문재인은 자신의 임기가 끝난 지 삼 년여가 지났음에도 여전히 민주당 당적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탈당 안 하고 당적을 유지하고 있는 것까지는 양보해서 그렇다 치겠습니다. 전직 당대표나 국회의장 등이 포함되는 민주당 상임 고문단들 때문이라도 말입니다.
그들 중엔 김진표나 박병석같이 전혀 도움이 안 된 이들도 섞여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뒤에서 자꾸 정치에 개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단 겁니다. 독재자였던 이십구만 원 전두환도 하지 못했던 상황 노릇을 하고 있느냐는 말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정치인들이 툭하면 평산마을 찾는 건 거의 일상 아닙니까? 이명박근혜를 국임당 정치인들이 이렇게 툭하면 찾아가나요? 실패한 정권의 수장이자 책임 회피로 일관하는 양반한테 뭘 들을 게 있느냐는 것입니다. 최근엔 조국 사면을 이재명 대통령에게 요청한 것으로 드러난 바 있습니다. 정작 자신은 임기 끝나기 직전 아무런 정치적 부담 없이 정경심을 사면할 수 있었음에도 하지 않은 주제에 이재명 정부는 극초반인데도 엄청난 정치적 부담을 안기려 한 거 아닙니까? 특히 친문들로부터 정치적 도움은커녕 극심한 탄압만 당한 잼통령에게 말입니다. 김어준은 지난달 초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서 문재인의 조국 사면 요청이 이재명 대통령의 짐을 좀 덜어주고 싶은 것이라며 생존해 있는 유일한 민주당 전직 대통령이잖아. 그 결정의 어려움과 무거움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으로 전직 대통령의 요청이라는 핑계거리를 하나 더 보태주고 싶은 것이다. 이재명 대통령이 결정할 때 전직 대통령까지 요청하는데 하는 핑계거리를 만들어주고 싶은 게 있는 것이라고 사려 깊은 행동이라 실드쳤는데요. 대체 무슨 부담을 덜어줬던 걸까요? 정치인 사면의 경우 여론이 좋을 수가 없기에 최대한 조용하게 처리하는 것이 당연한데도 저렇게 계속 설레발을 쳐서 조국의 강일한 파장을 무한대로 키워놓은 거 아니겠어요? 그 때문에 지지율이 오 퍼센트포인트가량은 하락한 건 분명하지 않습니까? 또 조국이 사면 이후 계속 논란되는 행보들을 하고 있는데 그 화살이 다 어디로 가겠어요? 사면이라는 총대를 맨 잼통령에게 오롯이 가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저들이 무슨 수로 지지율 만회를 해주겠어요? 조국은 자신이 지지율 하락의 원인이 아니라는 듯 엔분의 일 얘기나 꺼내지 않았습니까? 또 조국은 사면된 지 열흘도 지나지 않은 지난달 이십사일 평산마을로 달려갔습니다. 최측근 최강욱 등과 함께 말입니다. 이들은 당일 양산 메가박스를 찾아 영화 다시 만날 조국을 관람했습니다. 이런 조국의 행보는 언론에 크게 도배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시기는 이재명 대통령이 한일정상회담을 마치고 한미정상회담을 진행하러 미국으로 향하는 시기였습니다. 신인규 변호사는 지난달 이십육일 자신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인 신인규 박영식의 시방쇼에서 그날 오전 기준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워싱턴 디씨에 도착했다는 내용의 기사가 신세계 올라왔고 조국 고깃집 논란 관련 기사가 스물한 개, 문재인조국 만남 관련 기사가 쉰여덟 개 올라왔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니 문재인조국 기사가 칠십구 건으로 이재명 기사 신세계보다 일 점 오 배가량이나 많았던 겁니다. 그러면 현 정부의 외교 성과가 묻히게 되지 않습니까? 트럼프가 잼며들었다고 할 정도로 아주 성공적이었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 말입니다. 이재명 정부를 흔들려는 언론들에겐 물타기 할 만한 좋은 먹잇감이나 던져주는 것이고요. 또 문재인과 최강욱에겐 해당 행위 소지가 있는 행위입니다. 역시 사면을 받은 최강욱은 최근 민주당 교육원 수원장으로까지 임명됐으니까요. 조국혁신당은 민주당과는 다른 정당인데 공개적으로 응원하는 모습을 보이면 해당 행위라는 비판이 나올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문재인의 행동을 질타하면 갈라치기 소리가 항상 나옵니다. 문재인이 중용했던 친문계 정치인들, 엄중일을 비롯해 임종석이나 노영민, 전해철, 홍영표, 고민정 이런 부류들은 언제든 까이는 대상이 되지만 정작 문재인만은 여전히 예외 아닙니까? 아직도 문재인이 수박들에게 속았다느니, 개혁하려고 했는데 수박들이 발목 잡아서 못했다느니 그런 얘기를 무한반복 중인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지난 대선 때 송영길이 압도적인 정권 심판론 때문에 차별화를 위해 조금 비판하는 말했다고 청와대 차원에서 얼마나 발끈했습니까? 또 문재인을 인격적으로 모욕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고위공직자로서의 실패 사례와 문제 사례들을 거론하면 갈라치기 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갈라치기는 꼭 문재인과 조국 등을 비판할 때면 꼭 등장하더군요. 반대로 현재 이재명 정부 인사들을 비판하는 데 있어선 갈라치기라는 용어는 거의 쓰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재명 정부 인사에 그렇게 만족하고 있지 않으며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는 이들도 있으며 비판받아야 할 이들 역시 있습니다. 현역 의원들을 장관 자리에 대거 차출한 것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인수위 없이 출범한 정부라 인사검증 시간 같은 게 부족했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요. 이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무능하다면 시민들의 삶에 악영향이 갈 가능성이 높은 만큼 누구든 예외 없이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그럼에도 오 년간 국정 최고 책임자였던 문재인은 예외가 됩니까? 많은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노무현 지못미 감정을 실현할 분신이나 다름없기에 퇴임 이후에도 비판받으면 절대 안 되는 성역입니까? 공약 이행률이 이명박근혜에도 한참 미치지 못하는 십팔 퍼센트인데도 말입니다. 정치인은 우리의 삶을 나아지게 하기 위한 머슴이자 수단이지 숭배 대상이 아니잖아요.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이 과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이나 다른 채널에 출연해 문재인과 그 측근들이 공적 영역에서 무능했음을 신랄하게 비판했다는 이유로 갈라치기 얘기하며 최동석 처장을 맹비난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정작 비판 지점에 대해선 알아보려 하지도 반박하려 하지도 않고 그저 반사적으로 갈라치기 얘기부터 나온 거 아니던가요? 갈라치기라는 용어는 지지층을 결집시키긴커녕 도리어 반발 심리만 부른다는 것을 정말 모른단 말입니까? 시시비비를 따지는 토론 같은 건 할 생각이 없지요. 돌아보면 문재인은 의무적으로 해야만 했던 대선 관련 토론회를 제외하곤 누구와 토론하는 모습을 본 기억이 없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 때 칠푼이 박근혜와의 토론회에서도 제대로 제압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당시엔 문재인을 잘 몰랐기에 그저 말이 어눌해서인가 싶었는데 돌아보면 진짜 토론할 능력이 없었던 겁니다. 격의 없이 토론을 즐겼던 김대중 노무현과는 너무도 대비되지 않습니까? 재임 중 기자회견 횟수가 박근혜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다는 것만 봐도 그러합니다. 여기서 범민주 지지층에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밭갈이입니다. 이는 지지층을 확장시키려는 그런 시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밭갈이 하겠다면서 그렇게 진영 논리에 꽉 갇혀서 작은 비판마저 허용하려 하지 않는다면 되겠습니까? 아무 근거 없이 부정선거 타령을 한다거나 가짜뉴스를 떠든다거나 무식하게 색깔론 따위를 쓰는 게 아닌 충분한 근거를 들어 얘기하는 것이라면 들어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다짜고짜 갈라치기니 작전 세력이니 그런 입틀막 시도부터 하면 반발심만 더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진영 논리에 갇혀서 서로 피 튀기게 싸우는 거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이 사회의 부패한 기득권들이 아주 좋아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당시 그런 진영 논리는 훨씬 강화됐고 벽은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박근혜 탄핵 촛불에 아주 많은 이들이 함께 했었던 영향 덕분인지 문재인 지지율이 초반 팔십 퍼센트대까지 찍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무리 잘하더라도 그런 높은 지지율을 기대하긴 어렵게 된 상황입니다. 무언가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칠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은 기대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아무리 잘못하는 일이 쏟아져도 진영 논리에 갇혀서 어떻게든 실드쳤던 것이 돌아보면 상당한 독이 됐다고 할까요? 그런 최소한의 불만조차 수용하지 않으려 했던 것이 반작용을 낳았던 것이 아니겠어요? 돌아보면 본인도 반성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문재인 탈당 집회를 연다는데 저렇게 민주당 의원으로부터 질타 목소리가 바로 나오는 걸 보면 여전히 민주당 내에서 문재인 영향력을 무시 못하기 때문 아니겠어요. 문재인에게 상황 얘기가 나오지 못하게 하려면 그에 대한 재평가를 더욱 활발하게 해야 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범민주 지지층 사이에서 그의 영향력을 계속 축소시켜야만 한 겁니다. 민주당 지지층이 꿰어야 할 첫 단추는 문재인 넘어서기 아니겠습니까? 가장 먼저 부숴야 할 만들어진 우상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